육십구 강 프레젠테이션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프레젠테이션을 마무리하는지 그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표현 보시겠습니다. In conclusion, 결론적으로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하고 결론에 대해서 어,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어, 이 표현은 어, 앞에서 말한 것을 모두 정리하는 내용이니까 아주 간결하게 말해 주시면 됩니다. 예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In conclusion, we should change. 결론적으로 우린 변해야 합니다. 라고 말을 하니까 박수를 쳤습니다. 여기 in conclusion 한 단어로 외워주시고 어, 결론은 여러분이 어, 잘 생각을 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표현 보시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thank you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고요. Thank you 다음에 for 그리고 이유를 쓰면 그 이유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아주 고정적인 표현입니다. 여기서는 뭘 썼냐면 your attention, 당신의 집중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attention은 집중이라는 뜻입니다. 어, 이 표현은 여러분이 발표를 하고 어, 정말 고정적으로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 정말 한 단어처럼 외우셔서 발표를 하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보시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니까 박수를 받죠. 세 번째 표현 보시겠습니다. I'd like to finish by. 뭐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 by 뒤에 동사 ing를 써주시면 그 동사를 함으로써 마무리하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마무리 활동 혹은 뭐 마지막으로 어떠한 말을 하고 싶을 때 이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죠. 예문 보시겠습니다. I'd like to finish by shouting. 소리를 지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B가 경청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마무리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육십육 강부터 육십구 강까지 프레젠테이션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이 이 안에 있는 표현들만 다 알아도 영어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시고 잘 외우시고 연습하셔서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어, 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터뷰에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